여기 온 게 아니에요. 큰딸은 공청스레 대답했어요.
퉁명?
어인은 큰딸에게 벌을 내었어요.
어이구, 잘하네.
왜 벌을 내었어?
한번 나쁜 나쁜 친구라 그런 거 아니야? 한번 보자.
그때는
그 사실을
모르는 큰딸은 집으로 돌아오자 투덜거렸어요. 할머니는 안 보이던데요. 나 큰딸 입에서 두꺼비 한 마리가 튀어나왔어요. 으악, 이게 뭐야? 이번에는 입이 두꺼비 세 개가
세 마리가
튀어나왔어요. 두꺼비 네 마리는 시끄럽.